2025년 4월 13일 맨발로 쓰는 아침편지 제301회 맨발걷기 숲길 힐링스쿨도 비가 오는 날씨 속 연초록의 나뭇잎과 봄꽃이 만개한 한솔공원에서 10여 분의 회원님들이 참가한 가운데 행복하게 마쳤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4월 12일 301회 맨발걷기 숲길 힐링스쿨도 비가 오는 날씨 속 연초록의 나뭇잎과 봄꽃이 만개한 한솔공원에서 10여 분의 회원님들이 참가한 가운데 행복하게 마쳤습니다. 어제는 권순찬 감사님과 주진철 고문님, 이창훈 강동 지회장님, 80세 송금조님, 79세 손여사님, 70세 이상희님, 양태주 선생님 등 여러분들과 75세 전순이님, 65세 신옥수님 등 새로 오신 몇 분들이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보슬비가 내리는 속 2시 30분부터 한솔공원 운동장에 둘러서서 오신 분들로부터 각자 가지고 계시는 문제점과 치유 사실들에 대한 증언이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강서구에서 오신 신순옥님이 동네 여자 목사님이 림프암 4기로 수술도 못하고 항암만 하던 중 맨발로 걸어 완치되시고 건강해지며 맨발 걷기를 적극 추천해 주셔서 맨발 걷기를 하게 되었고, 맨발 걷기 3개월 만에 평생 괴롭히던 빈혈, 기립성 저혈압 등이 깨끗이 치유되며 숙면하게 되어 맨발 전도사가 되었다는 기쁜 증언을 해주셔서 동증언을 맨발 걷기 치유 사례 674, 림프암 4기 항암과 맨발로 치유된 여성 목사님 추천 시작한 맨발 3개월 만에 평생 고생 빈혈증, 기립성 저혈압이 치유되고 숙면 젊음을 되찾다. 신순호 가로 65로 올려드렸으니 많이들 경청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잠원동에서 오신 하나유치원 전순희 이사장님이 업무상 스트레스로 인해 눈의 망막에 문제가 있으시다는 고충을 말씀하셔서 맨발 열심히 하실 것을 권유해드렸고, 유치원 안에도 적은 공간의 나무 데크를 걷어내고 황토 공간을 만들어 선생님들은 물론 어린이들까지 다 건강해지는 맨발의 건강한 유치원을 만드실 것을 권해드렸습니다. 동상담은 박동창의 맨발 강의 230, 원내 나무 데크 공간 걷어내고 황토장 조성, 업무상 스트레스 망막 이상 증세 치유와 250명 원아들까지 건강한 에덴동산 같은 유치원을 만드세요. 전순의 가로 75 가로로 올려드렸으니 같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오후 3시가 되어 비가 내리는 중에도 정식으로 운동장에 둘러서서 맨발체조와 7가지 맨발 걸음을 시연하며 맨발 걷기의 지압이론, 접지이론, 발바닥의 아치 및 발가락 이론 등 세 가지 이론 체계를 잠시 설명드렸습니다. 그런 후 한솔공원에서의 준비를 마치고 주진철 고문님이 앞장을 서셔서 대모산을 오르기 시작하였습니다. 봄빛 속 대모산길은 촉촉하기 이루 말할 수 없었고 주변의 나무들도 이제 초록빛 새순으로 옷을 갈아입었고 곳곳에서 산 벚꽃들이 빗물을 머금은 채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연초록의 나무들이 비에 젖은 모습의 아름다운 대모산이 왜 맨발 걷기의 성지인지를 그대로 웅변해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시문 언덕에 오른 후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 주진철 고문님이 일일이 전압을 측정해 드린 후 저는 신발 신은 상태에서의 100볼트 전후에서 맨발로 땅을 밟을 때 한 사람도 예외 없이 0볼트로 떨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하였습니다. 바로 우리가 통상 이야기하는 황산화 효과, 혈액 희석 효과, ATP 생성 효과, 그리고 코르티솔 분비의 안정화 효과, 염증과 통증의 치유 효과, 면역력의 정상화 효과 등 6가지의 접지 이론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나가는 등산객들도 일부 경청해 주셨고 당장은 신발을 안 벗더라도 머지않아 여전히 신발 신고 등산하시는 분들도 맨발로 걷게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시문 언덕에서 맨발 걷기에 대한 이론 강의를 하는 이유입니다. 그 후 다같이 기념사진을 촬영한 후 구룡산 삼거리까지의 맨발 산행에 나섰습니다. 빗속의 그 아름다운 숲길은 주변의 곳곳에 산 벚꽃이 피어 우리를 맞아주었고 새순으로 옷을 갈아입은 나무들은 싱그러운 기운을 마음껏 발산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어제의 대모산 숲길은 비로 흠뻑 젖어 촉촉하기 그지없었고 누런 빗물이 흐르며 대모산길 전체가 황토길임을 유감없이 증거해 보여주었습니다. 대모산의 황토길을 걸은 수많은 회원님들이 치유의 기적을 이루어낸 이유일 것입니다. 그렇게 대모산을 맨발로 걷는 우리들도 다같이 건강할 것임을 어제의 맨발 산행 내내 확인하였습니다. 휴일 대모산에서 맨발로 걷는 많은 분들이 계셨고 많은 시민들이 맨발로 걷고 있는 모습에 어제도 마음이 참 편안하였습니다. 그중 69세의 한 여성분은 반갑게 인사를 하셨고 마치 50대와 같은 눈부신 아름다움을 보여주셨습니다. 맨발로 걷는 모든 여성분들이 그렇게 젊고 아름답게 변하십니다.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구룡산 경계에서는 잠시 둘러서서 환담하는 시간을 가진 가운데 먼저 74세 김수호님의 유쾌한 증언을 들었습니다. 맨발로 걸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숙면하게 되고 젊어지지만 아직도 음주를 즐기시고 맨발 횟수와 시간이 부족한 탓에 소갈머리가 훤한 안타까움을 자아내셔서 그를 따로 촬영해두고 3개월 후 6개월 후의 변화를 다같이 지켜보기로 하였습니다. 동증언은 맨발 걷기 치유 사례 675, 맨발 걷기로 기분 좋아지고 숙면하고 젊어지지만 맨발 횟수 시간 부족해 소갈머리 빠지고 당뇨약도 아직 화이팅해요. 김수호 가로 74로 올려드리니 많이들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위전순이 하나유치원 전순이 이사님의 맨발 2년의 증언을 청해 불면증의 치유와 코로나 백신 접종 후 온 부정맥이 맨발로 정상화되셨다는 기쁜 증언을 해주셨습니다. 동증언은 맨발 걷기 치유 사례 676, 불면증으로 시작한 맨발 2년 숙면하게 되고 코로나 백신 접종 후 온 부정맥도 정상화되고 젊음까지 누리다 전순이 하나유치원 이사장 가로 75 가로로 올려놓았사오니 많이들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후 비가 계속되고 바람이 많이 불어 명상 일정을 생략할까 하다가 그냥 그 자리에서 선채로 5분간의 명상을 실시하였습니다. 빗소리와 새소리가 더 명징하게 들리고 제자리에 선 채 우리 모두가 한 그루의 나무들이 되었고 그 시간 우리는 하늘과 땅과 내가 일치된 황홀한 기쁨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어 하산을 시작하였습니다. 내려오는 길 옆에는 모든 나무들이 연초록의 옷으로 갈아입고 싱그러운 생명력을 발산하고 있었으며 내려오는 우리의 하산길을 마음껏 축복해주는 듯하였습니다. 그렇게 비바람 속 3시간에 달한 행복한 대모산 맨발 산행 일정을 마쳤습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주일을 맞아 여러분들 모두 옷들 따뜻이 입으시고 여전히 촉촉한 숲길과 흙길들을 찾아 각자 맨발로 걸으시는 건강하고 편안한 휴일들 되시기 바랍니다. 어제 이창훈 강동지회장님이 촬영하신 사진들을 카페에 따로 올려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